요즘 이유 없이 마음이 가라앉는 느낌이 드신 적 있나요? 사람들 사이에 있어도 괜히 조용히 있고 싶고 말을 섞기보다 가만히 있고 싶은 순간이 찾아올 때가 있죠. 이런 변화는 겉으로는 잘 보이지 않지만 안쪽에서는 이미 큰 움직임이 시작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삶의 흐름이 바뀔 때는 요란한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복이 들어올 때도 조용히 들어오고 업장이 녹을 때도 조용히 스며들죠. 부처님 가르침에서는 마음의 무게가 사라질 때 먼저 나타나는 징조가 있다고 전합니다. 그 징조들은 특별한 일이 아니라 아주 평범한 일상 속에서 시작됩니다. 아침에 창문을 열었는데 괜히 숨이 편하게 느껴지고 별일이 없는데도 마음이 낮게 가라앉는 감각. 누구에게도 설명하지 못했지만 마음속에서 잔잔한 물결이 도는 느낌. 이 모든 것이 조용한 변화의 첫걸음입니다. 예전에는 이유 없이 올라오던 불안이 있었다면 최근에는 그 불안이 조금씩 줄어들고 말하지 않아도 되는 이야기들을 내려놓고 혼자 있는 시간이 아늑하게 느껴지기 시작해요. 이건 단순한 피로나 우울감이 아니라 내면이 원래 자리로 돌아가는 과정일 수 있습니다. 살다 보면 마음이 흔들릴 때가 많습니다. 사람과의 관계에서 상처를 받고 가족 사이에서도 기대와 서운함이 오가고 작은 일에 지나치게 마음을 쓸 때도 많았죠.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이 모든 감정의 소음이 줄어드는 때가 옵니다. 그 시점이 바로 내 안에 무거운 업장이 녹기 시작하는 순간일 수 있어요. 이 영상에서는 그 조용한 변화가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는지 일상에 숨어있는 다섯 가지 신호를 하나씩 차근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급한 이야기 아니고 부드럽고 천천히 들을 수 있는 내용이니 마음을 편하게 하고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여러분 마음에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고요가 찾아왔다면 그 자체가 이미 중요한 시작입니다. 이제 이어지는 다음 장에서 그 첫 번째 신호를 자세히 풀어드릴게요. 하루를 살다 보면 갑자기 마음이 조용해지는 순간이 찾아올 때가 있어요. 누구와도 이야기하고 싶지 않고 괜히 혼자 있고 싶은 날이 있죠. 이런 변화는 나이가 들어서 자연스러운 것이 아니라 내면의 흐름이 바뀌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마음이 자꾸 들뜨거나 작은 일에도 금세 불안이 올라왔을 거예요. 사람들의 눈치를 보느라 마음이 쉬지 못한 날도 많았을 거죠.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불안의 속도가 느려지고 괜히 조용함이 편하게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이 조용함은 무기력함과는 달라요. 아무것도 하기 싫어서 멈춘 상태가 아니라 불필요한 감정이 가라앉고 마음이 본래 힘을 찾는 과정입니다. 마치 흐린 물이 스스로 가라앉아 바닥이 보이기 시작하는 것과 비슷해요. 사람들은 종종 큰 변화는 큰 사건에서 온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마음의 변화는 그렇게 오지 않아요. 큰 파도보다 물결이 잔잔해지는 순간이 먼저 찾아옵니다. 그 잔잔함 안에서 내면은 조금씩 제자리를 되찾기 시작합니다. 누군가의 말에 쉽게 상처받던 마음도 요즘은 조금 느리게 반응하고 혼자 있는 시간이 어색하지 않고 오히려 숨을 쉬듯 자연스러워집니다. 이건 마음이 지친 것이 아니라 오랜 긴장을 내려놓는 신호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에서는 마음이 고요해질 때 업장의 무게가 녹아 없어지기 시작한다고 전합니다. 그 시작이 바로 지금 느끼고 있는 조용한 감정일 수 있어요. 요란하지 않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는 이미 변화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만약 요즘 들어 말수가 조금 줄어들고 혼자 있는 시간이 자주 필요하고 불안이 예전보다 덜 올라온다면 그건 마음이 스스로 균형을 찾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 고요함을 억지로 깨우지 말고 조금 더 머물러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 마음의 잔잔함이 어떤 영향을 주는지 두 번째 신호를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살다 보면 마음이 흔들리는 날이 참 많아요. 누군가의 말 한마디가 크게 다가오고 작은 실수 하나에도 스스로를 탓하며 하루를 무겁게 보낸 적도 많으셨을 거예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인지 그 흔들림이 예전만큼 크게 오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누군가의 말투가 조금 거칠어도 예전처럼 가슴 깊이 파고들지 않고 불편한 기분이 금방 사라지기도 해요. 서운함이 올라와도 오래 머물지 않고 마음 한쪽에서 천천히 흘러가죠. 이 변화는 분명 느슨해지거나 무감각해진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마음이 제자리를 찾기 시작한 순간이에요. 그동안 마음속 깊이 쌓여있던 긴장들이 차츰 풀리고 가벼워지기 시작하면서 감정의 속도 또한 자연스럽게 느려집니다. 예전 같으면 하루 종일 생각하던 일도 지금은 잠시 떠올랐다가 금세 흐려져요. 이 변화는 아주 중요한 신호입니다.
감정의 파도가 잦아든다는 것은 내면의 물결이 잔잔해지고 있다는 뜻이에요. 흐린 물컵이 시간이 지나 바닥을 드러내듯 마음속 탁한 감정도 스스로 가라앉는 과정입니다. 물은 흔들리면 흐려지고 가만히 두면 맑아지는 성질이 있어요. 사람의 마음도 똑같아요. 억지로 흔들지 않으면 저절로 고요를 찾습니다. 이 고요가 바로 업장이 녹기 시작할 때 나타나는 가장 선명한 변화 중 하나입니다. 부처님 가르침에서도 마음의 파도가 잦아드는 때를 매우 귀하게 여겼습니다. 감정이 요동칠 때는 우리 안의 업장이 계속 활동하는 상태이고 마음이 고요해지는 때는 그 무게가 녹아 사라지는 과정이라고 전했습니다. 혹시 요즘 예전 같으면 화날 상황인데도 그냥 넘기게 되는 일이 많아졌나요? 서운함이 생겨도 금세 잊히고 상대의 행동이 마음 깊이 들어오지 않는 순간이 많아졌다면 그건 마음이 약해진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강해지고 있다는 증거예요. 부드러운 마음은 약한 마음이 아니라 오래 버티고 회복해온 사람에게만 생기는 힘입니다. 고통을 이겨낸 사람에게는 흔들림보다 고요가 먼저 찾아오죠. 이 고요가 바로 복이 들어오는 자리입니다. 감정의 파도가 잦아지면 삶을 바라보는 시선도 달라집니다. 예전에는 큰 문제처럼 보이던 일들이 지금은 그렇게까지 중요하게 느껴지지 않고 말을 아끼고 행동이 조심스러워지며 마음의 중심이 흔들리지 않기 시작합니다. 이건 단순한 성격 변화가 아니라 마음이 성숙해지고 불필요한 상처에서 멀어지는 과정입니다. 마음속 오래된 업장이 녹을 때 가장 먼저 일어나는 변화가 바로 이 잔잔함이에요. 요즘 들어 마음이 조금 조용해졌다면 그건 나이를 먹어서가 아니라 숙성되고 깊어진 지혜가 자리 잡기 시작했다는 의미입니다. 스스로에게 잘하고 있다고 말해주세요. 지금의 고요함은 우연이 아니라 삶이 새 방향으로 움직이기 시작한 징조니까요. 이제 과거의 그림자가 어떻게 희미해지는지 세 번째 신호를 이어서 살펴보겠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과거를 품고 살아요. 기쁨도 있고 상처도 있고 말하지 못했던 순간들도 마음속에 자리하죠. 특히 오래된 후회나 미련은 생각하지 않아도 스스로 떠오르며 하루의 기운을 무겁게 만들기도 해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그 많은 기억들이 예전처럼 날카롭지 않습니다.
떠올라도 마음이 크게 흔들리지 않고 예전만큼 아프게 다가오지 않아요. 상처를 준 사람의 얼굴이 떠올라도 가슴이 저릿해지는 일은 줄어들고 마음 깊이 남아있던 응어리도 조금씩 모양을 잃기 시작합니다. 이 변화는 억지로 잊으려 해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시간이 해결한 것도 아니고 기억이 사라진 것도 아니에요. 내면의 힘이 조금씩 회복되면서 과거가 주는 무게를 스스로 내려놓는 과정입니다. 마음이 건강해지면 기억은 그대로 있지만 그 기억이 주는 아픔은 점점 희미해져요. 예전에는 잘못했던 말이 계속 떠올랐고 놓쳐버린 기회가 후회로 남았고 사람에게 받은 상처가 밤마다 다시 생각나며 마음을 흔들었죠. 하지만 지금은 그 기억들이 흐릿한 그림처럼 떠올랐다가 조용히 사라지는 순간이 많아졌을 것입니다. 부처님 가르침에서는 과거를 붙잡을수록 마음이 무거워지고 그 무거움이 업장이 되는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과거의 그림자가 희미해지는 변화는 업장이 녹기 시작한 중요한 징조로 설명됩니다. 기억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기억을 바라보는 마음의 힘이 달라지는 거예요. 혹시 요즘 예전처럼 스스로를 탓하지 않고 그때의 나를 조금 더 이해하게 되고 누군가를 용서하려는 마음이 작게라도 올라오는 순간이 있다면 그것은 마음이 크게 성장했다는 뜻입니다. 과거의 일들이 다시 떠올라도 이제는 그 감정에 휩쓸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변화는 삶을 가볍게 만들어요. 과거에 머물던 시선이 천천히 지금으로 돌아오고 지금의 내 마음을 바라보게 됩니다. 과거가 가볍게 느껴지는 이유는 내가 무뎌진 것이 아니라 내면이 강해졌기 때문입니다. 강한 마음은 붙잡지 않고 흘려보낼 줄 압니다. 그동안 마음을 가눌 수 없어 여러 번 흔들렸던 시간도 있었겠지만 지금의 고요는 그 모든 시간을 지나 얻은 지혜의 흔적입니다. 이제 과거가 나를 끌고 가지 않고 내가 과거를 가만히 바라볼 수 있게 되었어요. 그 순간이 바로 업장의 무게가 녹는 신호입니다. 이제 이어지는 다음 장에서는 불필요한 인연이 자연스럽게 멀어지는 네 번째 징조를 알려드릴게요. 살면서 많은 사람을 만나고 수많은 감정과 말을 주고받으며 지내죠. 그 과정에서 좋은 인연도 생기지만 때때로 마음을 무겁게 만드는 인연도 생깁니다.
예전에는 그런 관계를 억지로 유지하려고 했고 멀어지는 기운이 느껴져도 붙잡아야 한다고 스스로를 몰아붙인 적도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인지 그 많은 관계 중 몇몇은 자연스럽게 거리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연락 빈도가 줄고 만남을 약속해도 일정이 자꾸 어긋나고 오랫동안 가깝던 사람인데도 예전만큼 마음이 움직이지 않기도 해요. 이 변화는 누가 잘못해서 생기는 것도 아니고 내가 변했기 때문만도 아닙니다. 내면이 새로운 자리로 이동하면서 예전의 인연들과 흐름이 달라진 거예요. 사람의 에너지도 계절처럼 바뀌고 그 흐름에 따라 만남도 자연스럽게 변합니다. 예전에는 억지로 맞추려고 했던 사람들도 이제는 마음이 시키는 대로 조용히 거리를 둘 수 있게 됩니다. 상대에게 등을 돌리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이 편안한 방향으로 천천히 몸을 옮기는 과정이에요. 부처님 가르침에서도 인연은 억지로 이어지는 것이 아니라고 전합니다. 마음의 자리와 흐름이 맞아야 인연의 관계가 부드럽게 이어지고 그렇지 않으면 자연히 흩어진다고 하죠. 이 흩어짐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새로운 인연은 늘 빈자리로 찾아오기 때문입니다. 혹시 요즘 가까웠던 사람이 조금 멀어지거나 연락이 잘 이어지지 않고 예전처럼 마음이 쓰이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그건 누군가를 잃어가는 과정이 아니라 내 마음이 더 편한 방향으로 자리를 옮기는 중입니다. 인연이 정리되는 시기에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변화가 있어요. 예전 같으면 억지로 맞춰주던 말투인데 지금은 조금 무리라고 느껴지고 상대의 요구가 과하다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들어요. 이 감각은 변한 것이 아니라 내면의 기준이 건강하게 자리 잡았기 때문입니다. 또한 관계가 멀어진다고 해서 외로움을 크게 느끼는 것도 아닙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더 편해지고 조용한 시간을 통해 내 마음이 쉬는 느낌이 들죠. 마음이 편안해지면 굳이 소란스러운 인연을 유지하려 하지 않습니다. 이건 회피가 아니라 지혜가 자리 잡는 과정이에요. 불필요한 인연이 멀어지는 시기는 새로운 인연이 들어오는 준비 단계이기도 합니다. 과거의 인연이 빠져나가야 마음의 여유가 생기고 그 여유로 새로운 흐름이 들어올 자리도 만들어져요. 이 흐름의 전환은 삶이 바뀌는데 매우 중요한 과정입니다. 예전에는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보는지, 인연이 끊어지면 어쩌나 걱정하고 혼자 남을까봐 두려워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지금은 내 마음의 평온이 더 중요해졌습니다. 관계를 억지로 붙잡지 않아도 괜찮고 놓아야 할 때는 자연스럽게 놓게 되는 시기입니다. 이 모든 변화는 업장이 녹기 시작할 때 나타나는 아주 중요한 신호 중 하나입니다. 인연이 정리되는 과정은 비워짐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채워질 준비예요. 이제 마음을 따뜻하게 덮어주는 작은 좋은 일들이 자주 찾아오는 다섯 번째 징조를 알려드릴게요. 삶을 살다 보면 크게 기쁘지는 않지만 마음 한쪽을 환하게 만드는 순간들이 있어요. 이런 일들은 대단한 행운처럼 보이지 않아서 그동안은 그냥 지나쳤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마음의 흐름이 바뀌기 시작할 때 이 작은 좋은 일들이 자주 눈에 띄어요. 아침에 집 밖을 나섰는데 햇빛이 유난히 따뜻하게 느껴지거나 평소에는 그냥 지나치던 길가의 꽃이 오늘따라 유난히 선명하게 보일 때가 있어요. 이건 단순한 기분 변화가 아니라 내면의 감각이 다시 깨어나는 과정입니다. 버스 정류장에서 줄을 기다리는데 자리가 한 칸 딱 비어준다든지, 무거운 짐을 들고 계단을 오르는데 누군가 먼저 손을 내밀어 준다든지, 택배가 예상보다 빨리 도착한다든지, 아주 작은 일들이 나를 한 번씩 미소 짓게 만들어요. 예전에는 이런 일들이 있어도 금세 잊어버리거나 흘려보냈을 거예요. 하지만 요즘은 그 작은 친절이 마음 깊이 들어오고 삶이 조금 부드러워졌다는 느낌이 들죠. 이 느낌은 바로 내 마음의 문이 다시 열리는 신호입니다. 부처님 가르침에서는 복은 큰 사건이 아니라 작은 기운처럼 먼저 스며든다고 하셨어요. 마음이 고요해지면 작은 복이 들어올 자리가 생기고 그 복이 길을 찾듯 우리 삶의 곳곳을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혹시 요즘 사소한 일이 고맙게 느껴지거나 누구의 말 한마디가 따뜻하게 다가오거나 길을 가다 문득 미소가 나오기도 하는지 스스로 돌아보면 좋습니다. 이런 순간들이 많아졌다면 이미 변화는 시작된 거예요. 작은 행운은 큰 행운이 오기 전에 먼저 도착합니다. 삶이 완전히 바뀌기 전에 현실은 아주 작은 힌트를 먼저 보내요. 그 힌트가 바로 오늘 하루의 작은 기쁨입니다. 따뜻한 말 한마디, 움직임이 가벼워지는 몸, 괜히 편안해지는 호흡, 모두가 변화의 조용한 신호예요. 또한 마음이 가벼워지면 사람의 시선이 자연스럽게 밝아집니다.
밝아진 시선은 좋은 것과 나쁜 것을 더 잘 구분하고 좋은 것에 머무는 힘을 갖게 돼요. 이 힘이 커질수록 삶은 점점 부드럽고 따뜻한 방향으로 움직입니다. 이 작은 좋은 일들이 이어지면 나도 모르게 하루가 변화합니다. 걱정이 조금 줄고 불안이 빠르게 사라지고 불필요한 생각 대신 조용한 만족이 자주 자리 잡아요. 이 시기는 복이 들어오는 준비 단계이고 마음의 방이 정리되는 과정입니다. 업장이 녹으면 무거운 것이 빠져나가고 가벼운 기운이 채워지기 시작해요. 그 기운이 바로 요즘 느껴지는 작은 행운들입니다. 지금 이 흐름이 느껴진다면 스스로에게 충분히 잘하고 있다고 말해주세요. 이 부드러운 변화들은 앞으로 더 큰 흐름으로 이어질 준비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 다섯 가지 징조가 모두 모였을 때 내면에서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앞에서 살펴본 다섯 가지 변화는 각각 따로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마음 깊은 곳에서 하나로 연결되어 있어요. 마음이 가라앉고 감정의 파도가 낮아지고 과거가 희미해지고 불필요한 인연이 자연스레 멀어지고 작은 좋은 일들이 자주 스칠 때 내면에서는 아주 조용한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이 변화는 눈으로 보이지 않아서 처음엔 잘 느끼지 못할 수 있어요. 하지만 삶의 속도가 천천히 달라지고 호흡이 조금 더 깊어지며 일상을 바라보는 시선이 부드러워지는 순간 우리는 그 변화를 느끼기 시작합니다. 예전에는 사소한 일에도 마음이 흔들리고 그때마다 스스로를 탓하기도 했죠. 사람들의 말과 표정을 지나치게 신경 쓰고 나를 잃어버리는 순간들도 많았을 거예요. 그러나 다섯 가지 변화가 모이면 더 이상 외부의 소리에 휘둘리지 않게 됩니다. 마음의 중심이 조금씩 단단해지는 때예요. 마음이 단단해지면 말을 아끼게 되고 감정을 크게 쓰지 않게 되고 허둥대지 않고 천천히 움직이는 여유가 생겨요. 이 여유는 나태함이 아니라 삶을 깊이 이해한 사람에게서만 나타나는 힘입니다. 부처님 가르침에서는 이 시기를 매우 귀하게 보았습니다. 왜냐하면 고요가 찾아올 때 사람은 비로소 자신을 제대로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어떤 감정이 찾아와도 휘둘리지 않고 그대로 바라보는 힘, 그 힘이 성장하는 시기가 바로 지금입니다.
혹시 요즘 내 마음을 스스로 다독이는 순간이 늘었나요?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고 그저 가만히 앉아 숨을 느끼며 생각들이 천천히 흘러가는 모습을 바라본 적 있나요? 그렇다면 마음이 이미 깊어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다섯 가지 징조가 모두 모여 흐를 때 내면에서는 묵은 업장이 녹듯 사라지고 비워진 자리에는 평온과 지혜가 스며들기 시작합니다. 이 평온은 격한 감정이 없어서 생기는 것이 아니라 삶을 여러 번 견디고 마음의 상처를 지나온 사람에게만 찾아오는 결과예요. 고요함은 멈춤이 아닙니다. 고요함은 방향을 다시 찾는 시간이고 내 마음이 나를 이끄는 메시지입니다. 이 시기에 들어서면 내가 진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어떤 관계가 내게 편안한지, 어떤 마음을 지켜야 하는지 조금씩 또렷하게 보이기 시작해요. 삶을 가볍게 만드는 힘은 누가 주는 선물이나 큰 행운이 아니라 바로 이 고요에서 찾아옵니다. 고요가 깊어질수록 복이 들어올 자리도 함께 넓어지고 앞으로의 흐름이 더 밝은 방향으로 자연스럽게 열립니다. 지금 이 시기를 지나고 있다면 정말 잘하고 있는 겁니다. 스스로 흔들리지 않고 마음과 생각을 차분히 바라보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삶의 방향은 이미 좋은 쪽으로 바뀌고 있어요. 여기까지 함께 오신 여러분, 지금 마음이 조금 더 가벼워졌다면 그 자체가 이미 큰 변화입니다. 우리는 오늘 업장이 녹기 시작할 때 나타나는 다섯 가지 징조를 함께 살펴보았어요. 마음이 이유 없이 가라앉고 감정의 파도가 잦아들고 과거의 그림자가 희미해지고 불필요한 인연이 자연스레 멀어지고 작은 좋은 일들이 자주 찾아올 때, 그때 마음 깊은 곳에서는 조용하지만 강한 힘이 생겨납니다. 삶은 늘 요란하게 달라지지 않습니다. 큰 소리로 알려주지 않고 아주 조용한 신호로 먼저 다가옵니다. 그 신호들이 모여 흐를 때 마음은 제자리를 찾고 삶의 방향도 자연스럽게 바뀌어요. 지금 여러분이 느끼는 고요는 우연이 아니고 기분 탓도 아니고 지쳐서 멈춘 것도 아닙니다. 오랫동안 견디고 참아내고 흘려보내던 시간이 지혜로 바뀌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부처님 가르침에서는 마음이 고요할 때 지혜가 피어나고 복이 그 자리에 스며든다고 전합니다. 그 고요 속에서 비로소 진짜 나를 바라볼 수 있고 새로운 인연과 흐름을 받아들일 힘도 자라납니다.
혹시 오늘 영상에서 내 모습과 닮은 부분이 있었다면 스스로를 칭찬해 주세요. 여기까지 잘 걸어오셨습니다. 이제는 조금 힘을 빼고 흘러가는 대로 마음을 맡겨도 괜찮습니다. 앞으로도 마음이 조용해지는 날이 온다면 그 고요가 여러분의 삶을 밝히는 시간이라고 부드럽게 기억해 주세요. 오늘 함께한 시간이 여러분 하루의 따뜻한 숨처럼 남아 조용한 위로가 되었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과 공유도 함께 해주시면 더 많은 분들이 마음의 평온을 찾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에 고요와 복이 부드럽게 스며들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